안녕하십니까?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박혜성입니다. 오늘은 후방질 성형술, posterior vaginoplasty와 회음성형, perineoplasty, 우리나라는 이쁜이수술이라고 하죠. 어, 캐나다에서 질을 tightening 시키는 수술에 대한 경험에 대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에스테틱 외과 저널 포럼에 이천십구 년도에 발표를 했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질이완의 외과적 관리를 위해 후방질 성형술과 회음부 성형수술을 함께 시행했습니다. 후방질 성형술과 회음부 성형술을 사용해서 질을 조였어요. 이런 성형술을 통해서 수술 합병증이 없이 어떤 결과를 얻었습니다. 수술 전에 스크리닝하고 수술 전후에 관리를 하고, 그리고 외과적 질 조임술을 위해서 내원하는 환자에 대해서 접근하면서 경험을 토대로 이천십구 년 시월 십오일 날 발표를 했습니다. 여성 생식기 성형수술, Female Genital Cosmetic Surgery, 에프지씨에스라고 하는데, 이것은 미용 성형수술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분야 중 하나입니다. 여성들이 자기 질을, 자기 외음부를 성형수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적절한 환자에게 했을 때 만족도가 높고 합병증이 낮았습니다. 특히 질분만, 자연분만이나 오랜 성관계 등의 여러 가지 이유로 여성이 질이 좀 헐거워졌다고 느끼거나 골반저 근육이 느슨해졌다고 느끼거나, 그래서 질이 이완이나 질방구, 성적 만족도가 떨어지고 성교 중에 마찰이 감소하고, 감소하고 질의 감각이 변화가 오고 전반적인 이완감을 호소할 때 여성들은 질 성형수술, 이쁜이 수술을 하러 옵니다. 여성들은 질이 헐거워지면서 불만스러워요. 그리고 내부에 있는 질 점막을 바깥에서 보이기 때문에 미용적으로 불편함을 경험을 합니다. 그리고 점막이 바깥으로 노출되면서 질의 분비물이 증가하고 오르가슴에 오르는 능력이 변화가 오고 질방구로 인해서 성교 중에 창피함을 느끼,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질 이완 치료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게 되죠. 그런 인식이 높아지면서 질을 쪼여야겠다, 질 축소해야겠다는 어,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이것은 환자나 파트너의 만족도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 수술은 계속 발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수술 전의 고려사항은 일단 질을 쪼여달라고, 질 축소해달라고 하는 환자의 우려와 동기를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질이완은 민감하고 굉장히 지극히 개인적인 문제죠. 수술하기 전에 다른 비수술적 치료를 했는지, 약이나 알레르기가 있는지, 흡연하는지, 분만 방법은 어땠는지, 생리는 어떤지, 현재 피임약을 먹고 있는지, 요실금은 있는지, 어, 암검사를 했는데 이상이 있었는지, 치질이나 그 전에 수, 질수술한 것이 있는지, 성기능 장애가 있는지, 성병이나 골반의 악성 종양이나 골반통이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수술 전에 일반적인 불만사항이라든가 추가의 우려사항을 반드시 기록을 합니다. 특히 수술에 대한 주요 동기는 파트너의 성적 만족도 감소입니다. 자꾸 성관계를 하는데 파트너가 질을 조여봐라. 왜 질방구가 나냐? 왜 옛날 같지 않냐? 뭐 내가 왜 사정이 안 됐냐? 이렇게 파트너가 자꾸 만족도가 떨어진 얘기를 하죠. 하지만 질 성형술이 파트너의 성적 만족을 보장할 수 없다는 것은 반드시 환자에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냥 질을 조이는 거지 만족도는 뇌에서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반드시 해야 되고요. 그리고 질 성형술을 받기로 한 결정은 환자 자신의 의지로 해야지 어, 누구의 강요나 이런 건 안 되고요. 개인적인 선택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환자가 수술에 대한 압박을 받고 있거나 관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 이쁜이수술을 했는데 남편하고 관계가 좋아지거나 이혼 위기나 외도가 없어질 거라고 이런 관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수술을 사용하고 있거나, 환자가 비현실적인 기대, 이 수술 하나로 명기가 되겠다는 이런 비현실적인 기대를 갖고 있는 경우는 수술 전에 이거를 확인하고 반드시 해결해야 됩니다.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수술에 이 관계 문제가 해결이 안 되거나 뭐 비현실적인 기대를 있어서 명기가 안 됐다고 생각하거나 이러면 수술이 잘못됐다고 주장하기가 쉽습니다. 이것은 그냥 질을 조이는 수술이지 어, 성적 만족도가 좀 나아지게 하는 수술이지 관계가 개선되는 수술은 아닙니다. 그거는 개인이 따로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일단 검사를 해서 질의 이완 정도라든가 어, 질 전정의 벌어짐 정도, 회음의 길이, 그리고 치질이 있는지, 가끔 수술하고 나서 치질이 심해졌다고 주장하는데 그렇진 않고요. 골반에 혹이 있는지, 골반장기 탈출이 있는지 평가를 해서 필요한 교정이 있으면 같이 하기도 하고 반드시 명시해서 이런 게 있다고 설명을 해줍니다. 또 치료하지 않은 골반장기 탈출증이나 방광류, 직장류가 있을 때는 따로 상담해서 같이 수술할 수도 있습니다. 요실금이 있어도 같이 수술할 수 있죠. 그리고 회음 성형수술과 후부질 성형수술에 대한 금기사항에는 급성 또는 치료되지 않은 골반염, 현재 임신 중이거나 골반에 악성 종양이 있거나 지혈이 잘 안되는 출혈 장애가 있거나 수술 결과에 대한 비현실적인 기대가 포함되기 때문에 이런 거는 금기입니다. 이럴 경우 수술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외음부 통증이나 성교통, 만성 골반 통증의 병력은 수술에 대한 상대적 금기입니다. 수술로 인해서 이런 것들이 더 좋아지지 않거나 더 악화되지는 않기 때문에 반드시 평가해서 수술에 이게 더 심해졌지 않았다는 것을 반드시 명시해야 됩니다. 그리고 질 성형에 대한 잠재적인 위험은 출혈이나 혈종이나 감염이나 상처 열상, 구애 이런 증상들이 생길 수 있는데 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환자하고 상의해서 발생할 수 있지만 금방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보통 수면 마취나 뭐 척추 마취나 국소 마취를 통해서 당일 수술이 가능하고요. 수술 전에 사진을 환자하고 결정해서 찍든지 안 찍든지 결정할 수 있고, 수술 후하고 수술 부위와 가까운 부위는 소독을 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질이 있다고 하면, 넓어진 질이 있다고 하면 얘가 어, 얘가 처녀막점이고 얘가 항문이라고 하면 이렇게 두 개의 삼각형을 만들어서 거기를 절개를 하고 꼬맵니다. 그리고 이, 이 내부 삼각형은 자궁 경부에서 보통 한 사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그러니까 질 안쪽까지 꼬매지 않고 질 바깥에 삼분의 이 정도를, 삼분의 이나 이분의 일 정도 꼬매게 됩니다. 자른 정도에 따라서 이 질이 얼마큼 좁아질지, 얼마큼 그 남자의 성기 크기에 따라서 이거를 얼마큼까지 많이 잘라낼지 조금 잘라낼지 이런 것을 결정하게 되고요. 이 회음 성형을 하면서 애기 나면서 그, 그 있던 상처를 제거를 하고 이 밑에 있는 근육 bulbospongiosus나 transverse tract perineal muscle을까지 같이 붙여서 밑에 있는 근육까지 다 당기게 됩니다. 여기 보면 이게 처녀막 레벨이거든요. 처녀막 레벨에서 여기까지 처녀막 레벨이면 이 삼각형을, 크고 작은 삼각형을 그립니다. 그래서 이게 자궁 경부거든요. 자궁 경부에서 어, 오에서 칠 센티미터, 뭐 사에서 육 센티미터, 삼에서 사 센티미터 얘기를 하는데, 이 남자의 음경이 크면 클수록 좀 더 많이 잘라내는 게 좋고 더 넓게 잘라내기도 하고요. 이렇게. 아니면 음경이 작다 그러면 더 조금만 잘라내기도 해요. 이 잘라낸 점막이 그 질의, 점, 질의 점막을 좁혀야 되는 정도거든요. 그리고 회음까지 같이 저, 잘라주면 이 항문에서 질 사이가 길어져서 염증이 좀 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삼각형 디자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삼각형 디자인을 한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절개하고, 그리고 이 밑에 있는 근육들이 있거든요. 이게 근육이 bulbospongiosus고요. Transverse perineal muscle인데 이 근육들을 이렇게 다 붙여줘서 어, 만약에 점막만 제거를 해버리면 수술한 다음에 금방 늘어나는데 밑에 있는 근육까지 당기게 되면 수술 후에 늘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 꼬매서 붙여놓으면 이런 걸 점막을 이렇게 떼는 거죠. 이렇게 밑에 위로. 그리고 이 처녀막선에서 딱 맞춰주면 수술이 잘 됩니다. 보통 자연분만의 결과로 분리된 골반 근육, 그리고 처녀막 입구에 있는 bulbospongiosus라고 하는 머슬이 있어요. 그리고 회음부의 표면 횡단 회음부 근육인 superficial transverse perineal muscle이 있는데 이거를 잘 이렇게 approximation 근접시켜서 꼬매주고, 그다음에 속에 있는 것은 투 제로 Vicryl, 그리고 바깥에 는 쓰리 제로 Vicryl로 봉합을 잘 해주면 탄탄하게 됩니다. 점막 밑에 있는 근육까지 잘 꼬매야지 나중에 느슨해지지 않습니다. 벽에 있는 깊은 층까지 잘 꼬매서 붙여놔야지 됩니다. 질이 느슨한 문제로 내원한 오십이 세 여성의 수술을 했는데 아까 말한 대로 잉여 조직, 그러니까 보통 줄이고 싶은 만큼 조직을 제거하고 bulbospongiosus muscle을 일단은 식별해서 꼬매고, 그 다음에 손가락 한 두 개 정도 만약에 질이 너무 헐겁다고 생각하면 한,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 그럼 한 이 점 오에서 삼 점 오 센티미터 질관 직경을 만드는 거죠. 근데 너무 조이면, 폐경기 근처에 너무 조이면 나중에 성교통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손가락 두 개 정도가 가장 적당하고요. 그 다음에 superficial transverse perineal muscle을 복구를 시켜서 시행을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쓰리 제로 바이크릴로 꼬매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질하고 항문 사이가 이제 멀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바깥에서 봤을 때 질이 이렇게 벌어진 것처럼 보이는 것도 좋아지고, 어, 이 잘라낸 정도, 잉여 조직 잘라낸 정도가 남자의 음경의 사이즈에 맞춰서 많이 잘라낼지 조금 잘라낼지를 결정을 합니다. 보통 수술 후에 거즈를 넣기도 하고 안 넣기도 하고요. 패드를 며칠간 차고 있는 게 좋고, 어, 소독을 본인이 하거나 병원에서 소독을 하는 게 좋고, 회음부도 부드럽게 헹구고, 그다음에 해당 부위를 청결하게 유지하고 감염이 잘 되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하고, 가능하면 이렇게 자주 오는데 멀리서 오는 경우는 개인의 상황에 맞게 오는 시점을 결정하고, 뭐 일, 이 주 후에 방문했을 때 외부에 남아있는 실은, 어, 제거를 하기도 하고, 보통 녹는 실이기 때문에 속에 있는 실은 제거를 하지 않고 불편함에 있는 겉에 있는 실만 제거를 합니다. 한 사 주 정도는 격렬한 신체 활동을 자제하는 게 좋고, 한 육 주간은 탐폰 사용이나 성교를 피하도록 말하고, 질 확장기는 수술 후에는 바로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수술의 그 결과를 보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유월부터 이천십구 년 이월 사이에 질을 조인 질 축소술, 우리나라 말로 이쁜이 수술한 환자를 비교를 했더니 수술 평균 연령은 사십일 세, 이십삼 세부터 오십팔 세까지 했고, 체중은 이 정도였고, 팔십육 점 칠 퍼센트는 여러 명 낳고, 십삼 점 삼 퍼센트는 애기 한 명 낳고, 삼 점 삼 퍼센트는 자연분만 한 적이 없는 여성을 상대로 후방 질 성형술과 회음부 성형술을 했는데 평균 한 사십팔 분, 사십 분에서 구십이 분 정도 걸렸고, 사십육 점 구 퍼센트는 질 성형수술을 할 때 소음순 성형수술이나 음핵 포경수술, 요실금 수술, 근종수술, 유방확대술 같은 다른 수술을 한 반 정도는 추가로 했고, 대개 합병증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육 점 칠 퍼센트는 수술 전 증상의 개선에도 불구하고 더 타이트한 느낌을 원했고, 이 환자는 추가 조임을 달성하기 위해서 재수술하게 됐습니다. 육 점 칠 퍼센트는 수술했는데도 덜 조여졌다고 다시 한번 수술해달라고 했습니다. 어, 이 저널은 질이완증에 대한 외과적 관리에 대한 신뢰할 수 있고 재현 가능한 접근 방식을 제시했고, 어, 영어로 이제 회음부 성형술과 질후방 성형술을 같이 한 것을 이쁜이 수술이라고 하는데, 이게 합병증 없이 높은 환자 만족도를 보여주었고, 흥미롭게도 한 반 정도는 이 수술할 때 추가로 다른 미용 수술을 원했고, 어, 한 번 수술할 때 다른 성형수술에 대한 욕구가 강했고, 그래서 앞으로 이 분야에 대한 잠재적 성장의 영역을 나타냈고, 질이완에 대한 치료 옵션에 어, 환자의 지식이 증가함에 따라서 질성형술에 대한 수요는 계속 증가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질이완증에 있어서 후방 질성형술과 회음성형, posterior vaginoplasty와 perineoplasty, 우리나라 말로 이쁜이수술인데 이것은 앞으로 여성 생식기 성형수술에 산부인과 의사나 환자에게 도움이 되는 수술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쁜이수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